이 동영상은 울산에 계신 사모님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한 유튜브 동영상입니다. 주소를 제주도로 이전하지 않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, 받지 않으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소액, 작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작은 임야를 찾아봤습니다. 제주 제이 공항이 성산읍 일대에 들어서고요. 수산리, 난산리, 온평리에 들어서고요. 주 출입구는 온평리 쪽입니다. 여기 이 공항과 가까운 난산리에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임야 백십 평이 있고요. 그리고 난산리 임야 이백 평이 있습니다. 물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산리에 임야 이백 평이 있고요. 물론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. 이 셋 다 주소 이전이 필요 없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. 백십 평은 매매가가 구천만 원이고요. 평당 팔십만 원 조금 더 되고요. 구천이고, 여기 난산리 이백 평은 육천오백만 원, 수산리 이백 평은 육천이백만 원입니다. 그럼 하나씩 현장에서 토지를 둘러보겠습니다. 먼저 난산리 임야 백십 평입니다. 어, 여기는 제주 이 공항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. 현재는 이 차선 도로이지만 사 차선 도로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는 부분입니다. 지금 보이는 부분은 다 도로입니다. 옛날에 다 도로로 썼던 부분이고요. 여기, 어, 도로에 잘 접해 있고, 여기 이 부분입니다. 임야가 이 부분이 백십 평입니다. 약간 언덕 쪽에 지대가 높고요. 이 앞쪽은 다 도로입니다. 이것이 매매가가 구천만 원이고요. 현재 토 임야에는 잡목, 예, 잡목만 무성한 상태고요. 지금 차들이 보이는 것은 고사리를 꺾기 위해서 육지에서 오신 손님들입니다. 네, 여기 <clears throat> 네, 여기 보면, 어, 이 토지에 고사리를 꺾기 위해서 어떤 분이, 에, 지금 돌아다니고 있고요. 요 땅입니다. 여기가 백십 평, 다음은, 아, 난산리 이백 평을 보겠습니다.
난산리 이백 평입니다. 도로에 접해 있고요. 오른쪽에 있는, 어, 임야이고요. 오른쪽에 있는 이백 평은 도로보다 좀 지대가 제법 낮습니다. 아, 그렇지만 나중에 건축을 하고자 하면 지대 낮은 것을 굳이 성토하실 필요 없이 필로티 구조로 기둥을 세워서 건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땅이고요. 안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네, 이 안쪽으로도 도로가 있는데요. 여기 이백 평은 이 도로에 접한 건 아니고요. 여기 왼쪽 위에 있는 도로와 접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도로에서 조금 따들어 왔는데요. 어, 임야는 평평한 상태이고요. 네, 이 부분입니다. 토지에서 도로 쪽을 바라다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전봇대가, 아, 여기 전봇대가 있네요. 여기 전봇대에서 이렇게 따들어와서 이렇게 이백 평입니다. 다음은 수산리 이백 평을 보겠습니다. 수산리 이백 평은 제가 본 땅 중에서는 뭐 주변 시야가 가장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. 다만 단점이 땅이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그게 단점이고요. 여기서 보면 멀리 앞, 앞바다가 보입니다. 네, 땅은 이 부분입니다. 도로에 접하고 오른쪽에 있는 땅인데 길쭉하게 생겼고요. 저기 멀리 성산 일출봉도 보이고요. 주변 좌우 전후로 시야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근처에 창고도 들어와 있고요. 한라산도 보이네요. 다음은 지적도를 하나씩 보겠습니다. 난산리 팔백삼 다시 일 번지 지목이 임야이고요. 면적은 백십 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이고요. 토지거래 허가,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는 하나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받을 필요가 없고요. 땅의 형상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 전부 사방이 왼쪽, 오른쪽, 위쪽, 아래쪽이 전부 도로입니다. 해당 도로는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나 있고요. 요, 요 부분은 수풀지대죠. 현재 고사리를 꺾고 계셨던 분이 여기에서 고사리를 꺾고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도로 모양을 보면 이렇게 도로가 돼 있었죠. 이렇게 돼 가지고 돼 있을 거예요. 네, 사면이 도로로 접한 백십 평이고요.
난산리 이육오구 다시 십오 번지 임야이고요. 면적은 이백 평입니다. 마찬가지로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토지거래에 관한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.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여기 아까 도로가 있었고요. 시멘트 도로가 있었고요. 전부터가 여기 있었습니다. 이렇게 다 들어갔죠. 다 들어갔고, 아, 여기가 전부 평지, 평평한 상태입니다. 여기가 높고 여기가 낮죠. 나중에 건축을 하고자 하면 여기다가 필로티 구조를 세워서 지으면 되고요. 요 들어가는 진입로는 이 부분하고 상의를 해서 좀 성토를 해야 되고요. 수산리 사사육오 다시 일 번지 마찬가지로 지목이 임야이고 면적은 이백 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고요. 시멘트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었고 땅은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고요. 요 폭이 한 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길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, 여기가 언덕지대라서 이렇게 보면 서쪽으로 한라산이 보이고 동쪽으로 바다가 보입니다. 성산일출봉도 보이고요. 이상 주소 이전하지 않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 적은 돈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이 공항 인근의 임야 백십 평, 이백 평, 이백 평을 살펴봤습니다. 울산 사모님께 바치는 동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